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스터 탁수입니다. 오늘은 을사년 무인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2월 입춘부터 을사년입니다. 언 땅이 녹는 시기고요. 동면하던 벌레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기이고요. 원래는 그리고 물고기가 얼음 밑을 돌아다니는 시기여야만 합니다. 네, 이게 이제 후에 의한 설명이에요. 72후 중에서 초후, 중후, 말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우수는 2월 20일 정도이고요. 수달이 물고기를 잡는 시기, 기러기가 북쪽으로 날아가는 시기, 초목에 싹이 트는 시기입니다. 안타깝게도 갑진년 을해월 병자월부터 일찍 양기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습이 들어오면서 판단의 오류가 생기고 잘 될 것 같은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무리한 투자, 과잉 투자 뭐 이런 것들이 진행됐었고요. 이때 꽃을 피워도 서두르는 판국에 12월부터 꽃 피우자 나가자 했던 분들은 아마도 여기 수달의 밥이 되지 않을까. 기러기가 잠깐 쉬려고 내려가는 북쪽 항로에서 먹이가 되지 않을까. 초목의 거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2월 20일이거든요. 미리 말씀드리면 아니다 싶으면 지금이라도 10원 한 장이라도 건질 수 있을 때 그만두시는 게 좋습니다. 25년 2월 무인월의 주제는요. 익숙했던 것들이 바뀌는 시기가 왔습니다. 대시대의 변화가 올 거고요. 정책이 변할 거고요. 서둘렀던 사람들은 크게 실패할 수 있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2월 운세, 양력 1월 달에 태어난 축월생 운세입니다. 병무계로요. 체계가 바뀌고 시스템이 바뀌게 되는 시기입니다. 오랜 거래처의 주인이 바뀔 수 있고요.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익숙하지 않은 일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나 누군지 알아! 이런 거 이제 안 통한다는 거예요. 아니 뭐 원래는 아 접니다. 맨날 하던 걸로 주세요. 이런 얘기가 안 통한다고요. 새로운 지식의 시대가 시작되었어요. 그에 맞춰서 준비해야만 합니다. 배워야 하는 것과 바꿔야 하는 것을 지금 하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므로 특히 천간에 금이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하나도 맞지 않고 내 권위가 추락할 수 있는 시기가 왔어요. 특히 자축월생이 천간에 병화가 있는 경우에는 내가 생각했던 것들이 전혀 당연하지 않아요. 그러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 선임이 나의 뒷배경이 무너지는 시기가 왔단 말이에요. 시대가 바뀌니까. 그래서 기존에 하던 방식으로 하면 안 되고 처세를 달리해야 한다는 거죠.
2025년 2월 양력 2월 달에 태어난 인월생 운세입니다. 무, 갑, 을로요. 여기 커리큘럼, 진학, 계획을 수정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사업 계획도 수정하면 좋습니다. 일단 단순화하거나 더욱 복잡하고 공신력 있는 자격과 지위를 갖춰야 한다. 천간에 병화 있는 사람은 신중하기 바란다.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유튜브 같은 경우에 수익화를 할 수 있는 조건이 기존에는 구독자 1000명이었었는데 시대가 양력 2월 달부터 갑자기 구독자 2500명이 안 되면 수익화를 할 수 없다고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동영상이 100개 이상이 안 되면은 수익화를 할 수 없다고 갑자기 기준이 엄격해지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원래는 이 수업만 들으면은 밖에 나가서 뭔가 활동을 할 수 있는 때였었는데 이제는 그거 가지고는 부족한 시기가 왔어요. 이럴 때 대처법은 딱 두 개예요. 더 엄격해진 것에 맞춰서 시행하거나 장기적인 관점으로, 혹은 장기적인 관점은 유지하되 내가 자본력이나 지식력이나 시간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중간중간에 단기 프로젝트를 더 끼워 넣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1,000만 원 들고 이걸로 6개월 동안 공부해서 자격증 따야지 했어요. 근데 시대가 바뀌어서 더 엄격한 기준이 되니까 6개월 가지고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2년 보고 일단 뭐 실기부터 해야 되겠다. 알바하면서 천천히 갈 생각으로 전환해야 되겠다 라는 거예요. 대신에 지금 계획은 가급적이면 포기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셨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뭐 그런 건 있을 수 있죠. 이 신분이 필요 없어지는 시대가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있지 않나? 기껏 자격증 땄더니 아무 의미 없는 거 되는 경우, 뭐 이런 거. 3월 묘월생 운세입니다. 무을로 갑자기 일이 시작됩니다. 정말 갑자기요. 이번에 시작한 일은 중간에 포기할 수 없고 이탈할 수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포기하거나 깔끔하게 처음부터 전부를 걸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처음 경험하는 일이 되므로 아는 척하지 말고 만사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 갑자기 잘린다거나 이게 아니라요. 내가 그냥 심심풀이 땅콩으로 지원했던 어디 이력서 한번 넣어볼까 했는데 합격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에이 설마 되겠어 하고 갚을 수도 없는 아파트 청약에 넣었는데 된 거예요. 그래서 계약금 걸래요. 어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확실한 것만 하시고요. 안 될 것 같으면 시간 낭비하지 말고 초반부터 이렇게 포기하는 거예요. 그냥 아, 내가 장난삼아 했던 일에 세상이 시작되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반드시 실행한 일은 이루어지니까 이 버튼 누르는 거에 책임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묘월생 여러분, 클릭만 하면, 행동만 하면 이루어지는 우리 묘월생 여러분. 자, 다음은 4월 진월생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무무를 쓴 이유가요, 이거밖에 쓸 게 없어요. 이게 제일 큰 이슈일 것 같아요. 다소 무거운 얘기지만 해보겠습니다. 원래 잘 되던 것은 하나도 안 되고요. 내가 버리고 온 것들이 다 잘 됩니다. 분통을 터뜨리는 상황이 시작되었다는 뜻이겠죠. 받아야 할 돈은 받지 못할 거고요. 붙어야 할 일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간에 경금이나 신금이 있는 사람은 드디어 결단을 내리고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는 때가 된 거예요. 특별하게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진월생이 금이 있어도 그냥 무던하게 가고 있었는데요. 진월생이 드디어 선택해야 될 때가 왔어요. 근데 그 선택의 권한은 금이 있는 진월생만 가능하고요. 나머지는 화이팅! 나머지들은 그 전부터 계속 얘기했으니까 잘 하시길 바라고요. 원래 잘 되던 것은 하나도 안 되고 내가 버리고 온 것들이 다 잘 된다. 그래서 버리지 말라고 말씀드렸고요. 본인이 기대하는 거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었을 거고요. 다른 분들한테 다. 받아야 할 돈은 받지 못하니까 그 전에 미리 받으라고 말씀드렸을 거고요. 붙어야 할 일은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안 붙을 거니까 놀라고 얘기했습니다. 안 붙을 거니까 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놀라고 말씀드렸던 분들은 놀고 계시면 개이득인 거예요. 어차피 안 될 거였으니까. 제가 하지 말라고 했던 분들은 안 하시면 됩니다. 진월생 상담을 참 많이 했었거든요. 지난 한 2개월 동안. 묘진월생이에요. 묘진월생. 하지 말라는 거 안 하시면 되고요. 하라는 거 하시면 되고요. 진월인데 천간에 무무라고요. 나 운다. 뭘 울어요. 천간에 원래 무무시면은 울 일이 없지. 원래 무무면 괜찮아요. 저번 주 토요일 저녁에 상담했던 진월생인데 상담받고 이번 주 와서 지금 이게 뭔 말인지 너무 잘 알겠네요. 아, 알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아, 예. 아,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네.
5월 4월생 운세입니다. 무변경, 경쟁자도 망하고 동업자도 망한다. 동업자가 망하는 것은 나도 위험한 일이니 의리보다는 실리를 추구해야 한다. 약속을 믿지 말자. 당연한 것은 없다. 불쌍한 척 어려운 척하기. 4월생 잘 들으세요. 여기 계시는 4월생 여러분, 지금부터 세상 불쌍한 척이란 척은 다 해야 됩니다. 세상 나보다 못나고 나보다 불쌍하고 나보다 능력 없고 나보다 비참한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고 말하고 다니셔야 돼요. 실리를 추구하셔야 돼요. 의리보다. 왜냐면 이게 거절 대비거든요. 거절 대비. 오랜 관계가 있으니까 당연히 되겠지. 아, 나 이런 사람이야 했던 그 태도를 갖다 버려야만 해요. 시기가 무인월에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나대면 안 돼요. 어차피 굽힐 거거든요. 저는 무릎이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아무 때나 이렇게 바로 무릎이 땅에 닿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예, 잘못하면 바로 대가리를 조아릴 수 있는 게 저라는 사람이란 말이죠. 이제 우리 4월생들은 그게 안 되거든요. 예, 무릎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철심을 박아갖고 굽혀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6월, 5월생 운세입니다. 갑정인데요. 평소에 귀찮았던 일, 돈이 안 되던 일도 이번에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귀찮다고 느껴진다면 그것이 기회이므로 반드시 실행하시기 바랍니다. 공모전, 투자유치, 신규 거래처 확보, 새로운 연구, 신사업 등을 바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7월 미월생 운세입니다. 무정으로요. 기다리면 되겠지라고 <laughs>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 이름을 부르지 않는 이유는 접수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상하다고 생각할 때는 이미 늦었다. 연구보다는 영업에 집중하자. 일단 영업에 집중하라는 뜻이고요. 뭔 소리냐? 여러분들, 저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 그 병원 중에요, 아직도 그 수기로 접수하는 데가 있거든요. 수기로 접수하는 데가 있어요. 원래는 카운터에 이렇게 접수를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병원 가면은 이렇게 그냥 생년월일 쓰고 이름 쓴 다음에 이렇게 쓱 내밀면은 간호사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고선 접수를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나는 분명히 이렇게 쓰고선 앉았지. 근데 간호사 선생님이 배고팠나 봐. 접수가 돼야 되는데 안 된 거죠. 1시간을 기다렸어. 원래 바쁜 데니까 1시간 기다리겠지. 근데 이상한 거야. 나보다 늦게 온 애가 두 번째 먼저 들어갔어. 뭔가 이상해. 그래서 이제 접수를 확인해 보니까 안 됐대. 그러면은 저거 해야죠. 확인을 한 거잖아요. 빨리 진행시켜 주십시오. 나를 잊고 있었다고요. 내가 안 잊을 거라고 생각했던, 믿었던 사람들이 나를 잊고 있고, 내 영업력이 많이 부족하고 실력이 문제가 아니라 잊혀지고 있으니까 잊혀지지 않도록 나서야 될 시기가 됐어요. 뭐라도 열심히 해야 된다. 양력 7월에 태어난 미월생 여러분들 아시겠죠? 신사일주는 미월생 직장인은 어떨까요? 승진 같은 거라든지. 이거 보시면 아시잖아요. 승진하고 싶으면 가서 얘기하라니까요. 잊혀졌으니까. 이미 밀렸겠죠? 이미 밀린 거잖아요. 얘기 안 해서. 당연히 승진하겠지. 아니요. 당연한 건 없습니다. 존재감이 사라지기 시작했다니까요. 존재감을 되찾고 싶으면 나를 알리셔야 돼요. 다음은 8월 신월생입니다. 무변경으로요. 똑같죠? 무변경 어디다 썼지? 4월에 썼죠? 4월에도 썼는데 8월 신월생도 무변경입니다. 여기에 무, 임, 경이 있고요. 인중에 병화가 있죠. 기존에 해왔던 일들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고객이 늘고 해야 할 일이 증가하기 시작해요. 지금까지 빛을 못 보던 사람도 관심을 받기 시작하실 거예요. 전 직장에서 부르거나 작은 자리라도 생길 겁니다. 영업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신만의 길을 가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영업력이라는 거는 이제 임수 있는 사람 얘기하는 거고요. 천간에 정화가 있는 사람은 소신을 접고 현실과 타협하기 바랍니다. 미월이랑 약간 비슷한 맥락인데, 신월은 때가 좋아가지고 그래도 무인월에 전 직장에서 찾아줘요. 그러고 있을 거면은 다시 와서 일하는 거 어때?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소리가 거슬려서 알량한 쫀심으로 못 가거든요. 그러지 마시라고요. 정화가 있는 분들은, 임수가 없고 정화가 있는 분들은 소신 버리고 찾아줄 때 일단 급한 불부터 끄시면 돼요. 상황이 좋아지면 다시 나오면 되니까. 9월 6월생입니다. 무갑신으로요. 천간에 병화나 정화가 없는 사람이시면 자신의 판단이 틀릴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된다. 천간에 화 없잖아요. 6월생이. 그러면 그냥 내가 판단하는 거 다 틀려요. 무조건 틀려요. 그러니까 특히 사람에 대한 판단은 절대 하지 말자. 오랜만에 인생의 대박 짝을 만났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번에 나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하여튼 내가 누구한테 의사를 전달하는데 뭐뭐 할 것 같아는 다 믿지 마요. 뭐뭐 할까 if 가정법 붙는 거, 그거 가정법은 천간에 정화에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금왕절생들은. 사기를 당하거나 다 된 밥을 엎어버리는 일이 생길 수 있다. 우리나라 사람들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가정법에 확신이 있어요.
자, 10월 술월생입니다. 병정무로요. 의심만이 살 길이다. 능력이 있던 사람도 실수를 할 수 있고 부모도 나를 실망시킬 수 있는 시기가 왔어요. 나는 이미 준비가 다 된 사람이므로 세대 교체를 이루어야 한다. 내가 팀장이 되고 내가 사장이 되고 내가 부모가 되어야 한다. 자신감보다는 사명감이 필요한 때. 진술축미월은 령 자체가 음간이잖아요. 령이 음간이잖아요. 일간이 양간이 아니라면 음간적 성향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완성이 된 시점이죠. 갑목이 지나왔으니까. 특히 술월생 갑목이 끝났잖아요. 이제 을목으로 넘어갔으니 나라는 사람이 완성이 됐잖아요. 갑목으로. 그러면 자신감을 갖고 리딩을 해도 된다는 거죠. 뭔가 이렇게 수동적인 태도보다. 풀어서 얘기를 하자면은 의심만이 살 길이다 라는 건 뭐냐면은 윗사람에 대한 의심을 하라는 겁니다. 옆 사람을 의심하라는 게 아니라 윗사람을 의심하고요. 내가 맞다고 생각했던 사람에 대한 의심, 규칙에 대한 의심을 하라고요. 그리고 내가 낸 데를 하시라는 거예요. 고집을 부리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의심을 하라는 거예요. 맞다고 생각한 게 반드시 틀릴 수 있다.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을 찍힐 수 있다. 근데 그게 사람이 잘못한 게 아니라 결국은 내가 잘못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리가 생기면 그 자리에 쏠랑 앉을 수 있는 어떤 나댐도 가끔은 필요한데, 그쵸? 그건 제가 해보겠습니다가 아니라 내가 할 테니까 다 나가 있어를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게 대표님일지라도. 술월생은 부모님을 의심하시고, 아무튼 내가 믿는 사람을 의심해봐요. 그 사람이 못 버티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권위가 실추된다고요. 그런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권위가 실추, 믿는 사람, 내가 뭔가 신뢰하는 사람의 권위가 실추될 거라고. 그리고 그 사람의 권위가 실추되었을 때 그 사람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보호하러 나가는 거예요. 11월 해월생 운세입니다. 무인병으로요. 갑과 갑이 대치하고 을과 을이 대치하고 있는 상태예요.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그 사람을 버리시고요. 다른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나의 가치가 하락할 수 있는 시기예요. 예전처럼 행동하면 버림받아요. 아시겠죠? 나대지 말라가 아니라 나대는데 상대가 반응이 없으면은 아, 이제 내가 저 사람한테 가치 없고 필요 없는 존재구나 해서 걔랑 기싸움할 시간에 내 가치를 찾아서 움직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가치가 없음으로 판정된 거는 되돌리기 굉장히 어렵지만 다른 데로 가서 이 가치를 높이는 거는 충분히 쉽습니다. 원래 그 귀티가 흐르던 귀공자들은 다른 데 가서도 대접을 받는데요. 이미 대접하기를 포기한 사람한테는 대접받기가 어렵죠. 12월 자월생 운세입니다. 무계갑으로요. 단기적인 성과를 기대하면 안 된다. 예상했던 일들이 생각보다 어렵다. 그러나 선택과 실행은 틀리지 않았으므로 오래 버틸 생각으로, 오래 지속할 생각으로 매사에 임해야 한다 라는 거예요. 한번 했으면 끝까지 하시되 내가 단기적으로 예상했던 것들은 상황이 바뀌어서 장기적으로 변환되었다. 하기로 마음먹었으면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시되 오래 갈 생각으로 하셔라. 이 얘기입니다. 결론. 제 강의가 충분히 간지가 감사합니다. 결론. 모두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아닌 것이다. For 인묘진 신유술? 영어 스펠링을 몰라서 한글로 쓰겠습니다. Be ambitious. 5 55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주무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